제가 어릴 적에 교회를 가는데 어머니께서 헌금하라고 500원을 저에게 주셨어요. 그리고 그 500원을 빼돌렸어요. 당시에 아이스크림이 한 50원 정도 했는데 500원으로 헌금을 낸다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헌금한 척 거짓말을 했어요. 예배가 끝나고 나서 마트를 가는데 왠지 기분이 싸해요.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지 마트에서 엄마를 딱 만난 거예요. 너 여기 왜 왔어? 너 돈이 어디서 나서 여기 왔어? 그때 저는 오다가 길에서 주웠어 라고 다시 거짓말을 했죠. 하지만 결국 걸렸습니다. 내부 고발이 있었는지 어땠는지 결국 걸리고 정말 죽을 만큼 혼났습니다. 그때 저는 그 자리에서 어머니 앞에서 울면서 후회했어요. 아, 내가 왜 그랬을까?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. 그리고 엄마한테 다짐을 합니다. 다시는 안 그럴 거예요. 하지만 그것도 진짜 회개는 아니었습니다. 지금 무서운 기분에서 벗어나서 다시 내 삶이 평안해지기를 바라는 그 욕구에서 나왔던 고백인 겁니다. 우리는 죄를 짓고 아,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고 다음엔 그러지 말아야지 결심을 합니다. 하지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후회와 결심은 회개가 아닙니다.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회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한 회개이기 때문입니다. 내가 왜 그랬을까? 다음엔 그러지 말아야지. 그것은 정확히는 내 기분이 나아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표현입니다. 그 일에 대해서 자신에게는 책임이 없다고 여기고 싶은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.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며 다시 지금 내 이 감정, 이런 안 좋은 기분에서 정상적으로 돌아보고 싶은 욕구일 수 있습니다. 나 자신을 정당화하고 싶은 자기 중심적인 태도가 바로 후회와 결심인 겁니다. 그것은 진짜 회개가 아닌 겁니다.